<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다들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종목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요. 시황 분석부터 해드릴게요. 어젯밤에 미국 증시를 봤을 때요. 성장주 상승했죠. 성장주가 상승하고 경기민감주는 좀 주춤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국내 시장도 지금 금융주는 좀 눌림을 받는 거로 나타나고 있고요. 2차 전지라든가 자율주행차 같은 종목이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다고 해서 쫓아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보거든요. 왜 쫓아 들어갈 필요가 없냐면 지금 이게 나스닥 종합지수를 보시면 오늘 하루 차트를 보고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수 차트가 안 보인다. 어디 있어?
뭐가?
지수 차트.
업종 차트?
아니, 지수 차트. 해외 지수 차트.
해외 차트. 그거 아니야?
아닌데. 나스닥 종합지수를 봐드릴게요. 나스닥 종합지수를 보시면 어제 하루의 반등을 보고 방향 예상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중기 이평 60일선 있죠. 60일선을 돌파하지 못했고요. 추세선 5일선이 전환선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방향을 확실히 잡은 건 아니고요. 또 오늘 또 진행되는 10년물하고 30년물이 국채 입찰이 있어요. 3년 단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요. 장기 제재 국채 입찰이 잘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안심하고 있을 시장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풋콜을 하시는 분들은 이 입찰이라든가 오늘 또 10시에 발표되는 중국 소비자 물가 지표 주요 지표가 두 개 있죠. 그거를 잘 보시면서 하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중국에서 긴축, 중국도 지금 부동산 버블 때문에 긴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긴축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지를 이슈를 좀 잘 살펴보시면서 중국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아침 시장에서 뉴욕 증시가 상승하면 상승했다가 또 10시부터 11시 이후 되면은 중국 증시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풋콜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좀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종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경기 민감주 같은 경우는 장기로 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성장주 같은 경우는 단기 트레이딩으로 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좌의 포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좀 보시면서 금융주를 담지 못해서 했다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금융주를 지금처럼 눌림을 줄 때 매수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성장주 같은 경우는 단기로만 접근하셔서 지수가 반등 시에 이제 접근하셨다가 빨리 빠지는 단타 매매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트레이딩 매매를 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오늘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자율주행 관련 주가 지금 상승하고 있죠. 이 이유는 뭐예요? 테슬라가 어제 20% 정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상승한다고 쫓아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직 안정권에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요. 갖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이 발생한다면 어느 라인에서 매도를 할 것인가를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새로 이제 종목을 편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처럼 이렇게 눌림을 줄 때 금융주라든가 소비주라든가 또 여름 관련주라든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으셨다가 가격 조정이 마무리 지는 시점에서 매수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보시면 수급이 괜찮은 종목들을 여기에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들 같은, 여기는 이게 민감주도 있겠지만 또 방어주도 있고요. 또 수혜주도 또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성장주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캡처해 놓으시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한번 금융주를 한번 봐드릴게요. 눌림받고 있을 때 한번 봐드릴게요. 어느 라인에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유통 관련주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시장 주도할 수 있는 종목, 제가 파세코를 말씀드린 거 있는데요. 파세코는 뭐예요? 사계절 수혜주의죠. 그 다음에 바텍 같은 거, 아모레퍼시픽 같은 거, 유진로봇 같은 것도 단기 매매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5개월 추세선에서 제가 하나를 좀 잡아볼 것 같은데요. OCI를 한번 봐드릴게요. OCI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5개의 양봉을 줬죠. 그래서 눌림을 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갖고 계시는 분들 같은 건 중장기이기 때문에 홀딩 하셔도 되지만 새로 진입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추세선, 전환선 21선이 꽈배기 모양을 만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기 이평을 추세를 장기를 주고 있기 때문에요. 항상 관심 종목에다 넣으세요. 10일, 20일, 30일 지난 뒤에 보게 되면 그 종목은 많이 상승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을 주고 있을 때부터 주식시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박스권에 집을 짓고 있을 때부터 지켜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카페에다가 제가 종목을 올려드려도 그날 그날 거를 보시는 것보다는 10일에서 20일 뒤에 거 좀 한번 보세요. 그렇게 되면 매수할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당일날 3일 이내의 거를 보셔도 되지만 중장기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10일, 20일, 30일 뒤에 종목을 추천했던 종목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에 매수할 종목이 있거든요. 눌림을 받고 있기. 그래서 충분히 기다렸다가 매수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OCI 같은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OCI는 어떻게 돼요? 중국의 수혜도 받을 수 있지만 미국의 지금 신규 부양책의 수혜를 받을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는 게 좋고요. SJ그룹 같은 경우는 쇼핑 관련주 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눌림을 주고 있어요. 지금 한 2주, 한 달가량의 가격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2주 정도, 한 주 정도, 2주 정도 지켜보고 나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 타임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상승했다가 눌림을 주고 있는 종목들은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기계 종목을 좀 관심 종목에다 넣자고 그랬죠. 기계 종목 같은 경우는 기계 종목하고 조선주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KT도 좀 보시는 게 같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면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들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외국인 기관, 저기 연기금이 다 매도를 한다고 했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계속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외국인이나 연기금이 매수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로 접근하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을 봤을 때 26,600원이죠. 이 3개월 정도의 가격 평균 단가를 보시면요. 지금 비슷한 가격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부터 매수를 연기금이나 외국인이 매수했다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4,000원, 26,000원에서 마무리 짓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추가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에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차트를 봤을 때요. 지금 현재 꽈배기 모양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 KT 같은 경우는 지금 꽈배기를 만들고 있는 형태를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고요. 이 월봉이나 주봉은 저평가된 가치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하고 현대건설기계를 볼 건데요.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지금 해외에서 수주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종목을 공략할 때 제가 이거 아마 12월부터 말씀드렸을 거예요. 양회를 보자. 중국 양회를 보고 그 다음에 또 바이든이 인프라 신규 부양책이 발효가 되게 되면 기계 관련주, 인프라 관련주가 관심에다 넣자고 그랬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해외에서 수주가 좋아지고 있고요. 또 수주가 좋아지는 이유는 또 있겠죠. 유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석유를 생산하는 산유국 같은 경우는 건설을 많이 하겠죠. 그래서 건설 기계 업종의 수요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또 중국의 지방 단체 저기를 건설을 하겠다고 하게 되면 또 건설 기계주가 잘 갈 것 같고요. 두산 인프라코를 계속 현재 두산 인프라 같은 경우는 지금 매각에 대한 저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잘 못 가고 있는데요. 현대건설기계라든가 진성 CNC라든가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기계 쪽으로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DMD 파워 이런 종목이 기계 관련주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하고 한국조선해양을 봐드릴 텐데요. 현대미포조선부터 봐드릴게요. 지금 여기 박스권 있죠. 월봉에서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 여기 보시면 요 가격대가 57,000원 선에서 매물 부담을 받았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매물 부담이 있는 곳은 87,000원 선에 매물 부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접근도 무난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눌림을 주고 있을 때요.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양봉 두 개를 크게 내와 있기 때문에 가격대는 지금 여기 추세선 전환선 가격대에서 56,000원, 55,000원 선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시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한국조선해양을 봐드릴게요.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한선을 돌파를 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눌림을 줬다가 어디에서 돌파를 하겠죠? 여기서 한번 돌파를 했으면 또 꺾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정배열 구간의 가격 돌파 후행이 상한선을 완전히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단기 매매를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는 중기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상한선이 좀 높이 솟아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눌림을 매수할 때는 후행이 상한선 부근에 여기 닿았다가 재차 고개를 쳐들 때 매수하시는 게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지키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 한샘을 봐드릴게요. 한샘 같은 경우는 하반기에 영업이익이 늘어날 종목이죠. 지금 현재는 후행이 지금 기준선을 돌파 못했기 때문에 눌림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지켜보시다가 분할로 하반기에 수익을 내고 나오고 싶다고 중장기로 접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라인에서 분할로 매수, 야금야금 매수하셔도 괜찮은 부분이고요. 추세 매매만 하시고 싶으시다는 분들 같은 경우는 후행이 기준선을 돌파한 다음에 매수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이컨텐트리 봐드릴게요. 제이컨텐트리 같은 경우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정배열 구간에서 어떻게 돼요? 안경화를 만들지 않죠. 안경화를 만들지 않고 유연성 있게 가기 때문에요. 한 8일 정도 상승했다면 한 4일 정도 눌림을 주고 또 다시 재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라인에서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매수 준비하신다고 하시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60분봉하고 30분봉을 보시고 지금 이런 라인에서 분할로 며칠 동안 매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스맥스 봐드릴게요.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경기 민감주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5일 정도 상승했다가 눌림을 주고 있죠. 이제 기준선이 지금 21선 위에 있기 때문에요. 기준선하고 중심선이 바뀌는 부분에서 매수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정배열 완전히 정배열 만들어가는 구간에 들어와 있고요. 20, 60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번 양봉을 주고 눌림을 주게 되면 120하고 60이 교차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정배열 만들기 때문에요. 정배열 만든 다음에는 우리가 항상 얘기하죠. 정배열 구간에서는 우리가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그 라인에서 쭉 갖고 가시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20, 60하고 120이 교차되는 시점에서 매수 준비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말이나 아니면 다음 주 초 정도에 관심에다가 넣으시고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분할 매수는 어디서 하시냐면 중심선 부근의 매수가를 정하시면 10만 한 8,000원 정도, 9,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 라인에서 매수하시는 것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라인에서 매수하는 가격대를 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종목 같은 거는 굳이 손절가를 안 지키셔도 돼요. 손절가를 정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분할 매수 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아요. 삼성카드를 봐드릴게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카드를 좀 눈여겨보자 제가 그랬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고가 돌파는 안 했어요. 신고가 돌파를 하는 거는 어떻게 돼요? 상한선을 또 돌파해줘야 신고가 돌파라고 하죠. <coughs> 신고가 돌파를 하려고 지금 자세를 정하고 있고요. 바닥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는 게가 좋을 것 같아요. 백신을 맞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여행을 많이 다닐 것 같고요. 카드에 중에 제가 봤을 땐 삼성카드하고 미국에서는 비자카드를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고 하시는 게가 좋을 것 같아요.